안녕하세요. 직접 보고 걷는 리포터 백민주입니다. 오늘은 광진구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.
근데 지금 뭐 하는 거예요? 뭐 찍는 거예요?
네? 오늘은 광진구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. 제가 직접 보고 걸으면서 말이죠. 여기는 광진구에서 사람이 가장 많이 모인다고도 할 수 있는 건대 마세거리입니다. 수많은 맛집부터 카페, 술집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요. 그럼 여기는 어떠신가요? 컨테이너로 건축돼 길도 찾기 쉽고 미식부터 쇼핑까지 전부 누릴 수 있는 복합문화공간 커먼그라운드입니다. 여기는 친구, 가족, 연인 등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는 뚝섬 한강공원입니다. 특히 아름다운 일몰을 볼 수 있는 장소로 유명한데요. 감독님 어디 가셨지? 감독님! 절 찍으셔야죠! 서울시가 선정한 우수경관 조망 명소가 광진구에 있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셨나요? 누구나 무료로 야경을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. 서울 야경의 아름다운 모습을 강변 하늘공원에서 마음껏 즐겨보세요. 네, 오늘은 제가 직접 보고 걸으며 광진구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직접 경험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지금까지 직접 보고 걷는 리포터 백민주였습니다.